동덕여자대학교의 남녀공학 전환에 대해 재학생들의 거센 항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교내에서 다른 의견을 가진 학생들을 묵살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와 논란입니다. 지난 십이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동덕여대 재학생이라고 밝힌 A씨가 반대 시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게재했는데요. A씨는 현재 학교에서 반대 의견 말하면 거의 말 못한다고 보면 된다며 학교 커뮤니티에 공학이 나쁘지 않다고 글 올리면 바로 남자에 미친 사람 취급받고 조롱 댓글 우르르 달리면서 글 내리라고 협박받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강의 시간 중간에도 시위 학생들이 찾아와 교수와 수업 듣던 학생들을 내쫓고 수업을 들으러 가려는 학생들을 촬영해 온라인에 올리겠다 협박한다고 호소했는데요. 그러면서 건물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손목 잡고 밀치고 무력으로 제지한다. 모든 재학생이 무력 시위 찬성한다고 하는데 이건 반대 의견을 아예 내지도 못하게 하고 무시해서 그런 것이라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현 상황에 대해 이성이 안 통하는 거의 북한급이라고 표현하며 여대 분위기가 이런지 정말 몰랐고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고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이와 함께 A씨는 본인의 전자학생증을 공개하며 동덕여대 재학생임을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실제로 동덕여대에서는 반대 시위가 강도 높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본관을 점거하고 수업을 전면 거부하고 있으며 캠퍼스 곳곳에는 날계란과 붉은색의 페인트, 근조 화환이 늘어섰습니다. 이에 동덕여대 학교 측은 입장문을 내고 학교 점거 및 직원 감금, 집기와 시설 등 파손, 교직원 신상정보 온라인 공개 등에 대해 폭력 사태라고 지적하면서 엄중히 책임을 묻겠다고 경고할 상황입니다.